IaaS, PaaS, SaaS, DaaS. 비슷한 듯 안 비슷한 이 단어들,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의 모델인 IaaS, PaaS, SaaS, DaaS를 IT 지식 다이슈가 알려드립니다. IaaS, PaaS, SaaS, DaaS를 보면 단어 안에 AAS가 들어있는데요. 단어마다 들어있는 이 AAS는 as a service라는 뜻으로 서비스로 제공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각각 어떤 것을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을까요? 먼저 IaaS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로 Infrastructure as a Service, 인프라를 서비스로 제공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storage, 서버, 네트워크 등의 컴퓨팅 resource를 cloud 환경에서 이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즉, IaaS는 컴퓨터 시스템이 작업을 수행하고 데이터를 처리할 때 필요한 인프라를 제공하는 cloud 서비스입니다. AWS와 같은 public cloud 공급업체가 대표적인 예시인데요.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가상 서버를 생성하고 운영체제를 설치하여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할 수 있으며 서비스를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하기 때문에 초기 비용의 부담이 적은 장점이 있습니다. 이어서 PaaS는 Platform as a Service, 플랫폼을 서비스로 제공한다는 뜻으로 개발자들이 앱을 개발하거나 배포 및 관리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서비스 모델입니다. IaaS는 사용자가 직접 인프라를 관리한다면 PaaS는 인프라를 관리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PaaS는 개발 프로세스를 단순화하고 자동화하여 애플리케이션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거나 배포하는 작업을 더 쉽고 용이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PaaS의 예시로는 구글 앱 엔진인데요. 사용자는 구글의 인프라에서 코드를 작성하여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배포할 수 있습니다. SaaS는 Software as a Service, 바로 소프트웨어를 서비스로 제공하는 모델로 이미 구축된 앱을 서비스로 제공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PaaS는 앱을 개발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다면 SaaS는 완전한 소프트웨어 앱을 제공합니다. SaaS는 인터넷에 연결된 모든 장치에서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별도의 설치나 설정 없이 웹 브라우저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소프트웨어에 접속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SaaS의 예시로는 구글 워크스페이스인데요. 구글 워크스페이스는 cloud 기반 소프트웨어 패키지로 별도의 소프트웨어 설치 없이 지메일, 구글 문서, 스프레드시트, 드라이브 등 다양한 작업을 웹브라우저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DaaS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델일까요? 바로 Desktop as a Service입니다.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서 인터넷을 통해 가상 데스크톱 환경에 접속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 모델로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게 원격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 버추얼 데스크탑은 DaaS의 서비스 중 하나입니다.
cloud에서 가상 데스크탑 환경을 실행하고 관리할 수 있으며 윈도우 환경에서 다양한 device를 통해 원격으로 가상 데스크탑에 접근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모델, 에티버스에서는 오늘 설명드린 모든 컴퓨팅 서비스 모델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고객의 비즈니스와 조직 특성에 따라 최적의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모델을 맞춤 설계해드리고 있으며 보유하고 계신 자원들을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모델에 대한 이해와 더 나아가 비즈니스별로 어떤 서비스가 적합한지 판단하실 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다양하고 유익한 IT 지식으로 찾아뵐 테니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